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수익성 높은 상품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반도체, 케이팝, 아니면 석유? 전부 아닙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상품은요, 공장도 원자재도 재고도 필요 없습니다. 실체조차 보이지 않지만 우리 모두가 매일같이 구매하고 있죠. 바로 빚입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는 금융의 지혜, 그 축복을 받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지금 바로 누르고 시작하시죠. 금융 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과도 같으니까요. 빚. 이 단어 자체는 그냥 중립적인 금융 도구처럼 들리죠. 하지만 이건 철저히 기획되고 설계된 인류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상품입니다. 이 보이지 않는 상품은 전쟁의 자금을 대고 제국을 무너뜨리고 수많은 국가를 노예로 만들었으며 지금 이 순간에도 평범한 사람들의 부를 조용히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빚이 어디서 왔고 누가 이걸 설계했으며 왜 우리 금융 시스템의 심장이 되었는지 물어보면 아무도 제대로 대답하지 못합니다. 빚의 이야기는 단순히 경제사가 아닙니다. 이건 돈과 권력, 바로 그 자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가장 단순한 형태의 빚은 약속입니다. 오늘 빌리고 내일 갚겠다는 약속. 하지만 그 약속 안에는 금융통제의 핵심, 바로 이자가 숨어 있습니다. 이자는 미래의 시간을 현재의 이익으로 바꿔버리는 마법이죠. 수천 년 동안 인류 사회는 이 개념과 씨름해왔습니다. 고대 메소포타미아 사람들은 점토판에 빚을 기록했지만 동시에 주기적으로 부채 탕감, 즉 희년을 선포해서 빚을 깨끗이 없애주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너무 많은 시민이 빚의 덫에 갇히면 사회 시스템 자체가 붕괴한다는 걸 고대의 지도자들은 본능적으로 알았기 때문입니다. 히브리 성경에도 오십 년마다 모든 빚을 용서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내용이 나옵니다. 아이디어는 간단했어요. 빚은 위험하다. 이걸 제어하지 않으면 전 국민을 노예로 만들 수 있다. 하지만 수세기가 흐르면서 지배 엘리트들은 빚을 없애는 대신 이걸 무기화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중세 유럽, 가톨릭 교회는 공식적으로 과도한 이자를 물리는 고리대금업을 금지했습니다. 하지만 상인들과 은행가들은 교묘하게 법망을 피해갔죠. 대출을 무역 계약인 것처럼 위장하거나 누가 봐도 대출 아닌 것처럼 보이는 복잡한 신용상품을 만들어냈습니다.
르네상스 시대에 이르면 피렌체의 메디치 가문 같은 강력한 금융 가문들은 땅이나 군대가 아니라 오직 대출 하나로 제국을 건설합니다. 그들은 왕, 교황, 상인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그 대가로 돈뿐만 아니라 막강한 정치적 영향력을 얻었죠. 빚은 더 이상 단순한 금융상품이 아니었습니다. 권력을 움직이는 엔진이 된 겁니다. 진정한 전환점은 십칠 세기에 국가 부채가 등장하면서 찾아옵니다. 네덜란드가 스페인으로부터 독립전쟁을 벌일 때 자국민들에게 채권을 팔아서 전쟁 자금을 마련했습니다. 투자자들은 정부의 빚, 즉 국채를 사서 이자를 받고 그 채권을 부동산처럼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었죠. 갑자기 전쟁은 왕의 금고에 있는 금이나 은의 양에 제한받지 않게 되었습니다. 미래를 팔아서 무한정 자금을 조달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네덜란드가 이 모델을 완성하자 곧바로 영국이 이걸 베꼈습니다. 천육백구십사 년 잉글랜드 은행의 설립은 국가부채를 영구적인 제도로 공식화해버렸죠. 국가는 더 이상 개인에게 돈을 빌리는 게 아니라 그 대출을 담보로 화폐를 발행하는 중앙은행으로부터 돈을 빌렸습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정부는 비상시에만 빚을 내는 게 아니라 아예 빚으로 먹고 살며 그걸 영원히 롤오버, 즉 만기 연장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빚을 관리하는 은행가들은 왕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죠. 빚은 개인 간의 계약을 넘어 국가 권력의 기반 그 자체가 된 겁니다. 수익은 어마어마했습니다. 정부에 돈을 빌려주는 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투자였어요. 왜냐하면 정부는 세금을 걷어서 빚을 갚을 수 있으니까요. 예전 같으면 왕을 파산시켰을 전쟁도 이제는 무기한으로 자금을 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은 제국을 확장하고 새로운 시장을 열고 더 많은 빚을 창출할 기회를 만들어냈죠. 완벽한 순환 고리였습니다. 국가가 더 많이 싸울수록 더 많이 빌리고 더 많이 빌릴수록 채권자들은 더 부유해졌습니다. 십팔 세기와 십구 세기에 이르면 런던, 파리, 암스테르담의 채권 시장은 세계 금융의 심장이 됩니다. 군대가 행진하고 배가 항해하고 식민지가 정복되는 이 모든 일이 다 빌린 돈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건 국가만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산업 자본주의가 확산되면서 평범한 사람들도 이 빚의 사이클 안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철도, 공장, 사회 기반 시설 모두가 신용, 즉 채권과 은행 대출로 건설되었습니다.
노동자들은 빚으로 세워진 회사에서 월급을 받았고 그들 자신도 집을 사고 도구를 사고 결국에는 소비재를 사기 위해 돈을 빌렸습니다. 빚은 경제생활의 모든 층위로 스며들었죠. 이십 세기가 되자 빚은 더 이상 정부나 재벌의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대중에게 팔리는 일상적인 상품이 되었죠. 주택담보대출, 자동차 할부, 신용카드, 그리고 우리 엠지세대에게 너무나 익숙한 학자금 대출까지. 현대 생활의 모든 구조는 빚을 지는 것을 지극히 정상적인 디폴트 값으로 만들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여기에 바로 이 시스템에 숨겨진 천재성 혹은 잔인함이 있습니다. 빚은 딱 한 번만 이익을 창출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내는 모든 이자는 채무자에게서 채권자로, 다수에게서 소수에게로 부가 이전되는 과정이며 이게 매달, 매년 반복됩니다. 한 번 사서 쓰는 물건과 달리 빚은 영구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결코 끝나지 않는 지불의 순환고리에 당신을 가두기 위해서죠. 삼십 년 만기 주택담보대출로 산 집은 결국 원래 가격의 두세 배를 지불하게 됩니다. 매달 이월되는 신용카드 대금은 당신이 갚는 속도보다 더 빨리 불어날 수 있죠. 처음엔 약속이었던 것이 어느새 덫이 되어버립니다. 그렇습니다. 빚은 단순한 금융계약이 아닙니다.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공장도, 재고도, 원자재도 필요 없죠. 시간 그 자체로부터 부를 창출합니다. 이걸 가장 먼저 깨달았던 암스테르담의 상인들, 런던의 은행가들, 월스트리트의 금융가들이 바로 현대 금융 시스템의 설계자가 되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히 빚을 관리하는 게 아닙니다. 빚을 제조하고 확장하고 바로 그 빚에 의존해서 생존합니다. 이십 세기 중반이 되자 빚은 비상시에만 사용하는 도구가 아니라 세계 금융 시스템의 혈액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브레튼우즈 협정은 이러한 현실을 제도화했죠. 국제통화기금과 세계은행 위기에 처하거나 개발이 필요한 국가에 돈을 빌려주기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고상한 명분 뒤에는 간단한 메커니즘이 있었습니다. 바로 규율로서의 빚이었죠. 국가는 돈을 빌릴 수 있었지만 오직 채권자들이 지시하는 조건 하에서만 가능했습니다.
미국과 유럽이 장악한 아이엠에프는 대출 조건으로 구조조정을 내걸기 시작했습니다. 국가 경제 전체가 무엇을 삭감하고 무엇을 민영화하고 예산을 어떻게 재편성해야 하는지 지시받았죠. 우리나라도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이걸 뼈저리게 경험했습니다. 전 국민이 금 모으기 운동을 하며 국채를 갚으려 했었고 수많은 가장들이 구조조정이라는 이름 아래 직장에서 내몰렸습니다. 빚은 수익성을 넘어 정치적 통제의 지렛대가 된 겁니다. 너무 많은 빚을 진 국가들은 주권을 침해당하고 자국의 수도가 아닌 워싱턴이나 바젤에서 정책이 결정되는 굴욕을 겪었습니다. 명분은 안정과 성장이었지만 현실은 종속이었습니다. 동시에 평범한 시민들의 일상에서는 더 조용한 혁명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수십 년 동안 은행들은 정부나 기업뿐만 아니라 각 가정에 직접 빚을 파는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은 중산층의 꿈을 상징하는 왕관 보석이 되었죠. 한때 엘리트들의 전유물이었던 내 집 마련이 수백만 명에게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그건 가족을 삼십 년간의 지불 사슬에 묶는 계약서에 서명해야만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자동차 할부, 가구 할부, 그리고 마침내 신용카드의 등장은 빚을 다른 상품처럼 마케팅되는 소비재로 바꿔놓았습니다. 심리적 변화는 엄청났습니다. 빚은 더 이상 부끄럽거나 드문 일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번영에 참여하는 정상적인 방법이 되었죠. 일단 지르고 나중에 갚자. 오늘을 즐기고 미래는 미래의 나에게 맡기자. 은행에게 이건 노다지였습니다. 수백만 가구로부터 들어오는 이자는 꾸준하고 복리적인 수익을 안겨주었습니다. 정부에게는 끝없는 성장의 환상을 만들어주었죠. 임금이 정체되어도 신용으로 소비 수요를 부풀릴 수 있었으니까요. 기업에게는 아직 갖지 않은 돈을 쓰도록 유혹할 수 있는 꾸준한 고객 흐름을 보장했습니다. 빚은 현대 자본주의에 숨겨진 엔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실물 상품을 파는 것과 달리 신용을 파는 것은 무한히 확장이 가능했습니다. 광산을 파거나 공장을 지을 필요가 없었죠. 필요한 건 서명, 계약서, 그리고 약속으로부터 돈을 창조할 권한뿐이었습니다. 물론 위험은 시스템 전체가 이 확장에 중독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은행들은 빚이 빨리 상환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롤오버되고 재융자되고 연장되기를 바랐죠. 사람들이 더 오래 빚을 지고 있을수록 그들은 더 수익성 높은 고객이 되었습니다. 정부 또한 세금을 올리는 것보다 빚을 내는 것이 더 쉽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정치인들은 오늘 혜택을 약속하고 그 비용을 미래 세대에게 떠넘길 수 있었죠. 그리고 돈을 창조할 힘을 가진 중앙은행들은 항상 충분한 유동성을 공급하여 이 바퀴가 계속 굴러가도록 만들었습니다. 빚은 더 이상 일시적인 다리가 아니었습니다. 금융 시스템의 영구적인 건축물이 된 것입니다. 이천팔 년 금융 붕괴는 이 모든 것의 논리적 기결이었습니다. 미국 주택 소유자들이 집단으로 채무 불이행을 할 리 없다는 전제 위에 세워진 수조 달러 규모의 주택저당증권 이 한순간에 폭발했습니다. 빚이 현실을 넘어 너무 팽창했고 그것이 터지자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이 흔들렸죠. 정부가 개입했습니다. 나쁜 빚을 판 사람들을 처벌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을 구제하기 위해서였죠. 이 시스템이 진정 누구를 위해 설계되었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한 셈입니다. 평범한 가정들은 집과 직장, 저축을 잃었습니다. 은행들은 구제금융을 받았죠. 그리고 사태가 진정된 후 빚의 사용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늘어났죠. 빚으로 인해 발생한 위기가 역설적으로 중앙은행의 개입과 초저금리를 통해 더 많은 빚을 창조할 변명이 되었습니다. 이제 빚은 단순히 수익성이 높은 것을 넘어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습니다. 세계 경제의 모든 부분이 빚에 의존합니다. 정부는 재정 적자를 메우기 위해, 기업은 자사주 매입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가계는 생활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 빚을 냅니다. 한국의 영끌과 빚투 열풍도 바로 이 초저금리 시대가 낳은 현상이었죠. 끊임없는 차입 없이는 시스템이 붕괴할 겁니다. 빚은 다른 모든 것을 지탱하는 상품, 즉 끝없이 팔리고 롤오버되고 부풀려질 수 있는 상품이 되었습니다. 혁신도 물리적 투입도 필요 없이 오직 차입자의 신뢰와 정부의 보호만 있으면 되는 완벽한 사업이었죠. 오늘날 전 세계 부채는 삼백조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전 세계 연간 경제 생산량의 세 배가 넘는 액수입니다.
역사상 인류가 이렇게 소수에게 많은 빚을 진 적은 없었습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이 부채의 산이 성장으로 찬양받는다는 점입니다. 정치인들은 지디피가 상승하는 것을 가리키지만 그 대부분이 단지 미래에서 빌려온 것임을 조용히 알고 있습니다. 빚은 너무나 정상적인 것이 되어서 우리는 더 이상 의문을 제기하지 않습니다. 스무 살 청년이 수천만 원의 학자금 대출을 받는 것은 미래를 위한 투자로 포장됩니다. 신혼부부가 삼십 년짜리 주택담보대출 계약서에 서명하는 것은 꿈의 실현으로 마케팅됩니다. 정부가 매년 적자를 내도 유권자들은 단기적으로 그 결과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거의 눈치채지 못합니다. 인플레이션은 상환을 가능하게 하는 숨겨진 세금입니다. 사람들의 주머니 속 돈의 가치를 조용히 떨어뜨리면서 빚 시스템의 명목상 힘은 보존하죠. 번영처럼 보이는 것이 사실은 레버리지 위에 쌓인 레버리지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의 가장 놀라운 특징은 부를 집중시키는 방식입니다. 모든 이자 지불은 채무자에서 채권자로의 이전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는 돈을 위로, 즉 신용카드 대금과 주택담보대출을 갚는 수백만 가구에서부터 거대 은행과 투자펀드의 대차대조표로 퍼올립니다. 빚은 단지 이익을 창출하는 것을 넘어 사회를 재편하고 불평등을 고착시킵니다. 자산이 있는 금수저는 싼 이자로 돈을 빌려 더 큰 자산을 만들고 자산이 없는 흙수저는 비싼 이자로 생계를 유지하며 빚의 굴레에 갇힌 거죠. 빚은 금융 시스템에 의해 세련되게 포장되고 정당화된 계급 분할의 거울이 됩니다. 이제 중앙은행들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탐색하면서 빚의 다음 진화가 이미 수평선 너머에 보입니다. 코드 수준에서 프로그래밍 가능하고 추적 가능하며 통제 가능한 돈을 상상해보세요. 알고리즘에 따라 자동으로 대출이 승인되거나 거부되고 이자율이 실시간으로 조정되며 벌금이 즉시 집행되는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이것은 효율성처럼 들릴 겁니다. 하지만 빚의 역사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있다면 채권자를 위한 효율성은 채무자에게는 자유의 축소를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역사상 가장 수익성 높은 상품이 디지털 시대를 위해 업그레이드되고 있으며 이번에도 역시 대중의 시선이 닿지 않는 위원회와 회의실에서 설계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얻을 교훈은 무엇일까요? 빚은 중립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진보를 위한 단순한 도구도 현대 생활의 자연스러운 특징도 아닙니다. 빚은 시간 자체를 돈으로 바꾸고 개인의 희망과 국가의 고통을 위로 흘러가는 이자 지급 흐름으로 전환시키는 역사상 가장 수익성 높은 상품으로 의도적으로 육성되었습니다. 빚을 이해한다는 것은 금융적 자유는 이 시스템이 당신에게 거저줄 수 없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시스템은 당신을 빚진 상태로 유지함으로써 번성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부는 빚에 대한 의존도를 최소화하고 쉬운 신용의 약속에 의문을 제기하며 모든 대출 제한 뒤에는 당신의 미래로부터 이익을 얻도록 설계된 기계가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역사는 반복되지 않지만 그 패턴은 항상 존재합니다. 메소포타미아의 점토판에서부터 오늘날 서울 아파트의 주택담보대출까지, 네덜란드 채권시장에서 월스트리트의 파생상품에 이르기까지 이야기는 동일합니다. 빚은 채권자를 부유하게 하고 채무자에게 부담을 주며 돈의 흐름을 통제하는 자들에게 유리하도록 세상을 재편합니다. 그리고 가장 잔인한 속임수는 우리가 그것을 찬양하고 진보라 부르며 빚지는 것을 번영으로 착각하도록 교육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역사 속에 답이 있습니다. 제가 그걸 찾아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